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테나입니다. 별일 없으시죠? 음. 자, 오늘은 어, 간단하게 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어제 친구가 저한테 음, 뭐 하나 주면서 어, 요게 몸에 좋을 뿐만 아니라 남자들 거기에도 좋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디에 좋을까? 아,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에서 딱 떠올랐습니다. 어, 뭐뭐일 뿐만 아니라, 네, 요거 여러분들 요 표현 일본어로 떠오르는 거 있나요? 아마 어, 아직 그렇게 상급 문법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뭐뭐뿐만 아니라 하면은 だけでなく 이게 떠올랐을 겁니다. 어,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일본어 능력시험 N two 이상 준비하는 분이라면 이거보다 한 수준 높은 고급진 표현을 알아야 돼요. 바로 오늘 그 얘기를 할 건데, 뭐뭐뿐만 아니라 이런 뜻을 갖고 있는 칠판 나가죠? のみならず,のみならず. 자, 요거 꼭, 어, 꼭 오늘 공부해서 아시기 바랍니다. 이 のみならず는요, 어, 쉽게 말해서 何々だけでなく 이것과 똑같은 겁니다. 네, 그래서 쉬운 표현이 だけでなく, 조금 고급진 표현이 어, のみならず 이렇게 되고요. 어, 접속 형태를 보면은 음, 동사, 동사는 이제 보통형에 접속이 되고, 어, 중요한 건 이제 명사죠. 명사에 가장 많이 접속이 됩니다. 명사는 그냥 접속시켜주면 돼요. 자, 접속 형태 참고해 주시고요. 하나의 이제 예문을 만들어 보면은, 예를 들어서, 자, 이건 나쁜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위험한 것입니다. 위험한 물건입니다. 자, 핵심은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요거예요. 동사는 보통형, 어, 반말에 접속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본형, 주다. 주다에다가 접속시키면 되겠죠? 줬을 뿐만이 아니, 줬을 뿐만 아니라 하면은 뭐 과거형에 접속시키면 되겠지만, 줄 뿐만 아니라 라고 했으니까 영향을 주다 떠올립시다. 影響を与える. 그 다음에 のみならず 접속시키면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되는 거죠. 자, 이제 앞뒤 접속을 시켜서 완성시키면 나쁜 영향을 줄 뿐, 줄 뿐만 아니라, 줄 뿐 아니라 라고 하면 悪い影響を与えるのみならず, 그 다음에 위험한 물건입니다. 危険なものです. 이렇게 완성시키면 되겠죠. 자, 됐죠? 그럼 이번에 명사에 접속시켜 볼게요. 사실 명사에 제일 많이 접속돼서 쓰여요. 어. 자, 아주 쉬운 예. 어, BTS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 해외에서도 인기가 있다.
비티에스 좋아하시죠? 자, 비티에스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가 있다. 어떻게 해요? 국내뿐 아니라, 국내뿐만 아니라 国内 명사는 그냥 다, 어, のみならず라고 했죠? 그러니까는 だけでなく 아니라 のみならず. 자, 国内のみならず 하면은 국내뿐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죠. 완성시키겠습니다. 비티에스와 国内のみならず海外でも人気がある 하면 되죠. 여러분들 이거 쉬운 말로 바꾸면 のみならず 대신에 だけでなく라고 했죠? 바꿔보면 비티에스와 国内だけでなく 이렇게 하면 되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죠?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하나만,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이 작품은 소설뿐만 아니라 영화화도 되었다. 어, 영화로도 만들어졌다는 얘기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소설뿐만 아니라 小説のみならず라고 하면 되죠. 자, 앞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소설뿐 아니라 この作品は小説のみならず 영화화도 되었다. 映画化もされた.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만약에 존댓말로 한다면은 영화화도 되었습니다. 映画化もされました. 자, 이해되셨죠? 음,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알아본 표현 뭐라고요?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뿐 아니라 어, だけでなく 쉬운 표현 だけでなく의 고급진 표현 のみならず. 자, のみならず 알아봤습니다. 항상 이 말 하면서 마무리한다는 걸 깜빡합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된다든지 계속되길 바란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